잠시만요.
아, 시험 이제 5주 정도밖에 안 남았어.
바로 판별식 볼 줄 알았어요.
판별식을 왜 써?
까비.
아, x로 묶어서?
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근데 나는 비율관계로 풀었어.
KX.
어.
이것마저 비율관계로 풀었어. 왜냐면 딱 보이니까. 볼게요. 36번. X가 0보다 작거나 같을 때 저 그래프가 kx보다 작거나 같대. 근데 왼쪽 그래프 봐. 왼쪽 그래프. 얘.
X 플러스
1대 루트 3.
딱 보이잖아. 딱.
마,
어떻게 정답만 벗어나냐? X로 묶으면 x 플러스 3에 제곱이지.
아,
제곱 있을 땐 접하는 거라 1대1대1.
아,
그지? 자, 그러면 그림이 먼저 그림을 그려놓을게. 이렇게 해서 어디서 접해? 마이너스 3에서 접하니까 여기서 축이 만들어져야 되지. 이렇게 해서 축. 그치? 여기 아니고 여기. 여기가 마이너스 3, 그 다음에 여기가 지금 0인 상태죠. 그럼 봐봐. y축이 지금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얘는 무슨 그래프, 어디만 그리면 돼? 0보다.
큰,
왼쪽만 그리면 돼. 그럼 끝나지 않았냐, 얘들아?
예,
그럼 끝났잖아. 아니, 뭐 할 게 없잖아. 비율관계를 알면 저거 그래프 개형이 바로 나오잖아. 맞죠? 그러면 끝났다고요. 왜? 이거는 뭐 어디를 지나는 직선이야?
원점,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야. 좋아요. 원점 지나는 직선. 그럼 걔가 항상 무조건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냐고. 얘 기울기잖아. 기울기. 그럼 이거면 돼, 안 돼?
마이너스 3, 안 되죠.
되죠. 등호 붙어. 이거 돼.
아, 오케이.
얘가 0보다 커지면?
안 돼.
안 돼요. 왜? 이렇게 돼버리면 여기서는 다 큰데 여기서는 얘가 크잖아. 그치? 무조건 모든 x에 대해서 얘가 직선에서 커야 돼. 근데 얘는 위에 있는데 얘가 더 위에 있긴 한데 여기는 얘가 더 위에 있잖아. 그러니까 안 되잖아. 그러면 0인 건 상관없고 이렇게 되면 되잖아.
예.
기울기가 0보다 작아야 되고 0이면 무조건 딱 이렇게만 하니까 같아지니까 상관이 없다고요. 오케이? 끝. 그림 그려서 푸는 거야, 이건. 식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야. 판별식 써도 나오기는 할 거야. 아까 네가 말한 것처럼. 이 K 넘겨가지고 푼다는 거잖아. 그럼 X로 묶이니까. 근데 그렇게 풀어도 괜찮아. 봐봐, 해볼게. 그것도 아까 단어 방법. 얘를 넘겨. 그럼 x세제곱에 플러스 6x제곱에 플러스 9-k에 x죠. 얘가 0보다 무조건 어때야 돼?
거나.
작거나 같아야 돼. 그럼 잘 봐, 얘들아. 3차인데 판별식을 어떻게 써요? 이게 아니고 x로 묶여. 그러면 x제곱에 6x에 9-k 이렇게 되지. 근데 0보다, 얘는 0보다 어떻다 그랬어, 항상.
잠깐.
작거나 같은 부분 보고 있잖아, 그치? 그러면 얘가 어떠면 돼? 얘가 양수거나 0보다 같거나 0이랑.
양수.
그럼 모든 x에 대해서 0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이렇게 돼서 같거나 뜨거나, 그치? 그럼 얘는 판별식이 0인 거, 얘는 판별식이 0보다 작은 거, 그치? 그럼 판별식 써주면 4분의 1을 써주면 B'의 제곱 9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9 플러스 K 얘가 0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K는 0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잖아. 근데 이렇게 풀면 이만큼 계산이 필요하지. 근데 비율관계로 풀면 한 방이지. 왜 내가 그렇게 강조하는지 알겠지? 시험 보는데 지금처럼 제곱이 보여. 또는 세 근을 다 구했어. 원점 대칭이라. 1대1, 1대 루트 3 쓸 수 있게. 그러면 무조건 비율관계 얘들아. 알겠지?